진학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진학사 윤도균입니다. 이제 4년제 대학교 2020학년도 대입 정시 모집 원서 접수가 마무리되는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 수능 3, 4등급 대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대학 top5에 이어서 진학사 정시 모의 지원에서 수능 5, 6등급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대학 top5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 6등급 대학생들의 인문계 가군 최다 지원 대학 top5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top5는 동서대학교, top4는 성결대학교, top3는 대구대학교, top2는 가천대학교, top1은 계명대학교입니다. 계명대학교는 2020학년도 정시 모집에서 신입생 정원 내 모집 인원 4,956명 중 18.7%인 925명을 선발하는데요. 가군에서 542명, 다군에서 380명, 수능 농어촌 전형 다군에서 의예과 3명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5, 6등급 대학생들의 인문계 나군 최다 지원대학 top5입니다. top5는 대구대학교, top4는 신라대학교, top3는 경남대학교, top2는 배재대학교, top1은 남서울대학교인데요. 남서울대학교 정시 모집 인원은 전년도와 동일하게 전체 모집 인원 2,305명 중 약 10%인 235명을 일반 전형에서 모집합니다. 전형 요소별 반영 방법이 작년과 다르게 수능 100%를 반영하고 창조문화예술대학의 경우 실기고사가 반영되기 때문에 수능 20%와 실기 80%를 반영한다고 하네요. 다음은 5, 6등급 대학생들의 인문계 다군 최다 지원대학 top5입니다. top5는 계명대학교, top4는 가톨릭 관동대학교, top3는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top2는 서울 한영대학교, top1은 경기대학교인데요. 경기대는 2020학년도 정시 모집 중 수능 위주 전형은 사범 체육 계열을 제외하면 예년과 달리 수능 성적 100%로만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2019학년도 입시에서 학생부 교과, 즉 내신을 20% 반영하던 것을 없앤 것으로 공정하고 단순한 대입을 제도 개편 방향으로 삼고 있는 교육부의 가치와도 부합해 보이네요. 다음은 5, 6등급 대학생들의 자연계 가군 최다 지원대학 top5입니다. top5는 가천대학교, top4는 공주대학교, top3는 중원대학교, top2는 경상대학교, top1은 호서대학교입니다. 호서대학교는 2020학년도 신입학 정시 모집에서 총 569명을 모집하는데요. 호서대는 가군에서 508명, 나군에서 53명, 다군에서 8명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수능시험 응시계열과 상관없이 인문, 자연계열 간 교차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다음은 5, 6등급 대학생들의 자연계 나군 최다 지원대학 top5입니다. top5는 선문대학교, top4는 대구대학교, top3는 경남과학기술대학교, top2는 경남대학교, top1은 우석대학교인데요. 우석대는 전체 신입생 모집 인원의 10%인 181명을 2020학년도 정시 모집에서 선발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가군이 60명, 나군이 99명, 다군이 22명인데요. 가, 나, 다군 전형 방법은 모두 동일하며 수능 100%를 적용해 선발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5, 6등급 대학생들의 자연계 다군 최다 지원대학 top5입니다. top5는 강릉 원주대학교, top4는 순천대학교, top3는 가야대학교, top2는 군산대학교, top1은 가천대학교인데요. 가천대는 2020학년도 정시 모집에서 총 1209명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가군에서 389명, 나군에서 223명, 다군에서 597명을 선발하는데요. 인문계, 자연계열 학과들은 지난해와 동일하게 수능 100%로 총 1065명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수능 5, 6등급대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대학 top5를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디 지원하셨나요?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